네, 안녕하십니까. BJ 쥬비입니다. 지금 제가 강의할 것은 KLIS라고 하는 데이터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좀 탐구해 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KLIS라고 하는 건 뭐냐면 어, 우리나라의 이제 뭐라고나 할까요? 지적도도 해당이 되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지적 정보도 해당이 되고, 그 다음에 용도 지역 지구도와 같은 그러한 정보들도 같이 통합적으로 관리하는 그런 체제를 뜻하는데요. 여기서 오늘 중점, 중점적으로 다루게 될 것은 이제 지적도보다는 용도 지역 지구도 관련해서 이제 다루게 될 것입니다. 지적도도 잠깐 하고 넘어가긴 할 텐데 분량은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러면은 한번 데이터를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음, 데이터가 여기 있구나. 지역은 어디로 할까요? 저기 대상지가 어디십니까? 경기도 오산시, 용인시, 의왕시, 의정부, 이천, 파주. 대답이 없기 때문에 네, 순천? 전남 순천이에요? 전남인가? 순천이? 여기 있구나. 네. 일단 지적도부터 먼저 보도록 하죠. 네, 이렇게 무지막지하게 필지가 많이 나오죠? 이렇게 지적도가 있고요. 속성 테이블 여는 방법은 우클릭해서 보면 세 번째쯤에 Open Attributes Table이 있어요. 이걸로 여시면 되고, 딱 이렇게 보시면 에프아이디가 뭐냐면 Field 아이디예요. 그, 그야말로. 그 다음에 Shape는 모양, 이것, 어, 피처의 형식이 어떻게 되느냐, polygon이죠. 도형. 그 다음에 PNU. 피엔유는 우리나라의 그 도로명 주소 말고 옛날 지, 그 번지수로 나오는 주소 있죠? 그 주소를 코드화 시킨 겁니다. 그러니까 주소 값을 생각, 주소 값이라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코드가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좀 이따가 바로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지번, 뭐 사백십삼 다시 일 번지 뭐 이런 거고요. 앞에 산이라고 붙는 거는 삼 번지란 뜻이고요. 아닌 거는 일반 번지란 뜻이고요. 그 다음에 맨 뒤에 묘, 묘, 임, 임, 구, 묘, 임, 잡 이런 식으로 나와 있죠. 맨 뒤에 한 글자씩 붙는 이 한글은 지목이에요. 지목 코드, 지목 필드를 따로 안 뽑았다는 게 왜 그랬을지 잘 모를 정도로 좀 의아스럽긴 한데, 아무튼 여기 있는 거 있으니까 따로 뽑아내야 돼요. 그 방법을 하는 김에 같이 하겠습니다. 비씨에이치케이는 솔직히 별로 쓸 일도 없, 쓸 일도 없어가지고 <coughs> 저도 자세히 잘 알아보지도 않았어요. 근데 거의 뭐 쓸 일이 없다는 거.
그 이거를 원자료를 건드리면 좀 그러니까 따로 빼는 다음에 한번 다, 다뤄보겠습니다. 좋아. Feature, Shape, 음. 순천 지적도라고 일단 해보고 오케이 시키면은 저장하고 내보내겠죠? 야, 이거 필지 개수가, 필지 개수 봐라 이거. 삼십육만 오천백육십팔 개. 이러니 시간이 걸리지. 하지만 제 컴퓨터는 슈퍼컴퓨터라는 거. 구백 헥타르의 위험. <laughs> 여기 나오는 응답 없으면 페이크입니다. 네, 내보내, 살포시 내보내주고요. 자, 그 여기서 이렇게 속성 테이블 들어오면 지목을 집어넣어야 되는데 지목 필드 자체가 없잖아요. 이럴 땐 어떻게 하냐면 아래쪽에 옵션이라고 버튼이 있죠. 이걸 누르면 자, 이렇게 드랍다운 목록이 떠요. 이 가운데서 필드를 더해야 되니까 add field를 누릅니다. 그럼 필드 이름을 넣어야 되니까 지목이라고 해보죠. 한글로 해도 상관없습니다. 지목 해놓고 타입은 자료 형식인데 C 언어 같은 걸 해보신 분은 잘 아실 텐데 integer라고 하는 게 정수예요. 그러니까 소수점짜리가 없는 정수고요. 숏랑 롱의 차이는 좀 더 많은 숫자를 많은 숫자를 표현할 수 있으면 롱, 좀 더 그 표현할 수 있는 숫자가 제약이 걸려 있으면 숏 이런 뜻이고요. 비슷한 개념으로 float랑 더블은 둘 다 실수형인데 위에 건 정수고요. integer이 정수고 밑에 있는 float랑 더블 같은 경우에는 실수형인데 float보다는 더블이 훨씬 더 그 다양한 많은 숫자를 표현할 수가 있어요. 범위가 크다는 얘기죠. 아래쪽에 데이트는 날짜고 우리는 묘, 묘, 임, 구 뭐 이런 것들이 텍스트이기 때문에 텍스트로 선택을 합니다. 스트링이죠. 길이는 한 글자만 딸 거기 때문에 일로 넣으면 좋겠으나 이를 넣겠습니다. 그 이유는 즉슨 알파벳 같은 경우에는 하나하나당 이제 일 바이트 정도를 차지하는데 한글 같은 경우에는 좀 이제 그 문자 코드가 좀 길어가지고요. 이 바이트 정도를 차지하고 좀 그런 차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로 해버리게 되면 문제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안전, 안전하게 이로 집어넣겠습니다. 그래서 OK 하면 만들어졌죠. 이제 여기다가 이 지번에서 맨 오른쪽에 있는 한 글자만 다 따와야 돼요. 이걸 어떻게 하느냐? 지목 필드 여기다 대고 우클릭을 하면 Field Calculator가 있어요. 누르면 이렇게 쭉 뜨죠. 여기서 마치 그 엑셀에서 함수 쓰는 거랑 비슷해요. 오른쪽에서 한 글자씩 딸 거라고 했죠. 그래서 이 함수의 이름은 라이트입니다. R I G H T, left, right 할 때 라이트 하고 괄호 친 다음에 엑셀 하는 거랑 비슷해요. 그리고 지목, 이 지목이 아니라 지목 필드에서 따올 거기 때문에, 아, 지번 필드에서 따올 거기 때문에 지번을 더블 클릭해서 여기 집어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쉼표하고 한 글자씩 딸 거니까 일을 입력하고 괄호 닫기 한 다음에 다 되었으면 OK 눌러주시면 계산이 쭉 되죠. 이럴 때는 명상을 해줍니다. 토마토 주스나 마셔야겠다. 토마토 주스가 참 맛있다는. 거의 다 돼가네요. 자, 음, 다 됐나? 네, 됐죠? 이렇게 하나하나가 다 입력이 됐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거 갖다가 사용하면 되고요. 네, 아무튼 이렇게 된다는 거. 참고로 지적도의 지적 종류는 한 스물두 가지인가 스물네 가지인가 돼요. 아무튼 그렇다는 거고, 그건 인터넷에 검색해보면 각각의 무엇을 뜻하는지에 대해서 좀 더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아무튼 여기까지로 잠깐 지적도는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이제 KLIS 데이터 갖다 이렇게 다 봐야 되는데, 근데 이거는 일일이 다 볼 수가 없는 게요. 변명한 게 아니라 이유가 뭐냐면 너무 종류가 많아요. 보세요. 어디 보자. E 드라이브, 지오데이터, 전남 순천 어디 있니? 여기 있죠? 여기 보시면 엘티비, 유비 칠공일, 뭐 사공일, 육공일 밑에 쭉 해서 뭐 엘티씨 유큐 일육일, 일육이, 일육삼 뭐 이렇게 그 위에 유큐 일일일 이런 게 다 있죠? 이거 하나하나가 다 용도 지역 지구도 한 뭉텅이에요. 뭉텅이. 레이어 하나하나도 아니고 구역 하나하나도 아니고 카테고리별로 해가지고 하나의 뭉텅이에요. 그래서 이걸 뭘 어떻게 하느냐. 예를 들어서 엘티씨 유큐 일일일 같은 경우에는 도시지역의 토지 이용 구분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프리뷰를 통해서 한번 보도록, 보도록 하죠. 아니요, 필요한 것만 불러서 사용하면 돼요. 다 불러서 할 필요는 없고 필요한 것만 불러서 사용하면 되고요. 그래프로 되면은 이렇게 나와 있죠. 이거를 테이블로 해서 봅시다. 여기 보시면 field 아이디 shape 됐고 엠넘이라고 있죠. 이게 뭐냐면 각각의 구역이 있잖아요. 구역 코드예요. 인상 깊은 게 가운데 보면 유큐에이 사 몇몇 이런 식으로 막 나오죠. 유큐에이 따라락 나오죠. 다 뭐냐면, 아이고 이거 왜 이러니? 음. 음. 필드 크기 왜 이렇게 더럽게 크지? 이게 다 뭐냐면 예를 들어서 유큐에이 사로 시작하는 거는 녹지 지역이고 유큐에이 일로 시작하는 거는 주거로, 주거예요. 네, 사삼공은 녹지 중에서도 뭐 어떤 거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뭐 녹지 지역만 따로 돼 있다든가 주거 지역만 따로 돼 있다든가 그런 식이 아니라 하나의 카테고리별로 이렇게 뭉텅이로 묶여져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하나하나 다 본다는 건 좀 힘든 일이고, 그래서 수업을 듣는 여러분들과 직접 제게 수업을 듣고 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옛날 어떤 선배님께서 다행스럽게도 이 코드를 다 정리를 해두셨어요. 역시 선-, 뉴턴이 이야기하기를 자기는 거장들의 어깨 위에 앉아있는 난쟁이일 뿐이다, 뭐 어린아이인가? 뭐 이런 일 뿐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우리 선배 중에 어떤 한 분께서 이런 걸 만드셨어요. 사실 이런 게 없으면은 완전히 개고생을 해야겠죠.
<clears throat> 아무튼 이 자료도 실제로 강의를 듣는 그런 여러분들에게는 공유를 할 테니까 이걸 가지고 필요한 거를 뽑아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자세히 보시면 레이어가 있죠. 유큐씨 뭐 이런 거, 이거 U, 아까 전에 그거 유큐씨인가요? 일일일 어딨지? 유큐 일일일 밑에 쭉 내려가다 보면 있을 텐데 큐큐큐 여기 있다. 보시면 근거 법률이 나오죠. 국토 계획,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하고 레이어 이름은 이렇게 쭉 나오고 거기에 대해서 국토계획 도시지역인데요. 묶음이 이렇게 돼 있죠. 쫙. 이 가운데서 도시지역 뭐 미분류, 네, 그렇죠. 도시지역이죠. 아까 전에 봤던 거는 거기서 유큐에이 일공공일일공 이런 식으로 나와 있죠. 그러니까 알파벳 숫자 나오는 거하고 뒤에 뒤따라 들어오는 숫자 세 자리 총 여섯 자리를 해서 코드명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큐에이 일에 해당하는 거는 지금 자세히 보면 전부 다 주거죠. 그냥 주거지역 중에서도 전용 주거, 일 종 전용 주거, 이 종 전용 주거, 일반 주거, 일반 주거, 뭐 일, 이, 삼 종 준주거 이런 식으로. 아, 예, 그렇죠. 아까 전에 그 엠넘이라고 해서 아주 긴 이름 그 가운데 있는 게 코드입니다. 아래쪽에 이로 시작하는 거는 상업지역, 삼으로 시작하는 거는 공업지역, 사로 시작하는 거는 녹지지역, 구구구는 기타. 이런 식으로 보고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그렇다는 거고요. 그런 식으로 뽑아냈는데, 아, 여기에서 딱 보면은 유큐에이 일이이 이런 것들이 맨 오른쪽에 붙어 있는 게 아니라 가운데 박혀 있잖아요. 정가운데 박혀 있기 때문에 이거를 빼기 위해서는, 빼기 위해서는, 추출하기 위해서는 좀 다른 식을 쓸 필요가 있어요. 그거를 하겠습니다. 일단은 내보내야겠죠. 원본 파일은 가급적이면 원본 파일 자체는 건드리지 않고 백업을 만든 다음에 그걸 갖다가 편집한다는 게 아크맵으로 작업함에 있어서 거의 철칙이에요. 원본 파일은 웬만해서는 절대 건드리지 마세요. 이런 식으로 내보내서 필요한 것만 사용하면 됩니다. 일단 순천 도시지역이라고 해서 내보낼게요. 오케이. 네, 내보내고 원본 파일은 일단 접어두고 이렇게 <clears throat> 아, 감기 걸려서 속성 테이블 열게 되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죠. 여기에서 그 코드가 들어갈 걸 집어넣겠습니다. 저게 엠넘이니까 그냥 엠넘 육이라고 할게요.
num 육, 여섯 자리니까 그냥 육이라고 하고 문자니까 텍스트, 그리고 이건 영어니까 일 대일 대응해도 상관없어요. 영어랑 숫자는 수-, 글자가 여섯 자리니까 육이라고 하고요. 아, 좀 더 그냥 아예 길게 하면 어떻게 했느냐 라고 하는 분들 계신데, 데이터베이스라든지 이런 거의 철, 기본 중에 기본은 최적화예요. 최적화고, 그리고 이게 너무 길게 되면은 엑셀이라든지 다른 데 호환시켰을 때 필드 크기가 지나치게 커져요. 그렇게 되니까 일단은 이렇게 하는 습관을 들이시고요. 여섯 자리니까 length는 육으로 집어넣고 오케이 만들어졌고요. 그럼 이거를 어떻게 잘라내느냐, 아까 전에 라이트 함수를 썼는데 요번에는 미드 함수를 쓸 거예요. 미드. 이거 이 자릿수를 자세히 보세요. 하나, 둘, 셋. 아, 좀 확대해야겠다. 자, 컨트롤 키 누르고 휠을 돌리면 확대 축소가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한 번째부터 유큐에이 뭐뭐뭐 이런 식으로 시작되네요. 일단 그거를 염두에 두고 어, mnum 식스라 아까 만든 거 있죠? 그거를 들어가서 역시나 raster calculator를 켜요. 그 다음에 요번에 미드 함수를 쓴다 그랬죠? 중간에 있는 걸 뽑아낼 거니까 미드하고 괄호 연 다음에 역시나 num에서 뽑아낼 거니까 그걸 더블 클릭해서 일단 넣고요. 쉼표하고 요번에는 뭘 하느냐, num에서 몇 번째 자리부터 추출을 할 건지예요. 아까 전에 스물한 번째부터 시작이 됐었으니까 이십일을 넣겠습니다. 아, 저도 이거 간만에 하는 거라서 일단 해보고 잠깐 봐야 되는데 제 기억에 일단 이래요. 일단 해보고 맞으면 그냥 하고 아니면은 좀 보면 나오니까. 네, 아무튼 그러면 이십, 스물한 번째 자릿수부터 몇 글자인지를 이제 써야 되는데 여섯 글자죠. 여섯 글자를 뽑아내는 겁니다. 육 집어넣고 괄호 닫으면 스물한 번째부터 오른쪽으로 쭉 가면서 여섯 글자를 뽑아내요. 오케이. 네, 그렇게 되면 축소를 좀 해줘야겠다. 네, 스물한 번째 그 값부터 여섯 글자가 무사하게 들어가게 되었죠. 이렇게 유큐 사삼공일이 이런 식으로. 그럼 이거 갖다가 아까 전에 봤었던 코드표를 이용해서 집어넣으면 되고요. 네, 이렇게 해서 KLIS 자료들이 무엇이 있는지와 그것에 대해서 자료가 뭐 어떤 식으로 있는지를 설명했고, 그거를 어떻게 추-, 필요한 걸 추출하는지에 대해서 일단 봤고요. 아, 맞다. 놓친 게 하나 있었지. 마지막으로 지적도에 나오는 PNU code가 과연 무엇인가, 그거에 대해서 하고 일단 이거는 마무리하겠습니다.
여기 자세히 보시면 사, 육, 일, 오, 공, 일, 공, 일, 공, 공, 이, 공, 사, 일, 삼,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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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잖아요. 이게 무엇을 뜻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먼저 PNU code를 한번 적어보도록 하죠. 사, 육, 일, 오, 공, 일, 공, 일, 공, 공, 이, 그 다음에 오, 좋은 색깔 뭐가 있을까? 공사일삼, 아, 밑에 좀 이어서 적어야 되나? 윽, 칸배정 실수. 공사일삼에 공공공일이에요. 아, 이건 지우고, 음. 흐자, 공공공일. 이게 무엇을 의미하느냐 보십시다. 잠깐 좀만 더 굵게 하고 색깔은 중립적인 그냥 검정색. 제가 이걸 색깔을, 이게 전부 다 합쳐서 열아홉 자리예요. 열아홉 자리고요. 색깔을 달리한 이유는 각각의 코드 의미가 달라서 그래요. 두 자리, 세 자리, 세 자리, 두 자리, 한 자리, 네 자리, 네 자리인데 밑, 맨 밑에 있는 두 개는 한 묶음이에요. 이유는 설명하면 아시게 될 거예요. 다 첫 번째 사육이 뭐냐면 여기가 전라남도 순천시잖아요. 그러니까 사십육이라고 하는 거는 광역시도예요. 광역시도. 그러니까 뭐 서울특별시, 부산광역시, 인천광역시, 경기도, 여기는 사-, 전남 순천시니까 사십육이 뜻하는 바는 전라남도란 뜻이에요. 그런 거고요. 백오십이라고 나와 있는 거는 이제 시군구예요. 시군구. 그러니까 뭐 경기도 성남시라든지 경기도 용인시라든지 광역시도 바로 아래에 있는 행정구역을 코드를 뜻하고요. 뭐 이게 전남 순천시니까 순천시의 코드는 백오십 번이네요. 그렇다는 거고, 그리고 여기는 백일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순천시 안에 있는 그런 행정동이겠네요. 이거를 읍면동, 읍, 면, 동을 나타내는 거고요. 공공은 뭐냐면 이거는 공공으로 되어 있는 이유는 도시지역이기 때문에 없어요. 뭐가 없냐면 리, 리코드예요. 이거는 예를 들어서 뭐 초부리, 제부리 뭐 이런 것처럼 시골 지역 같은 경우에는 도시가 아니라 무슨 군으로 나와 있는 부분 있죠. 이렇게 군으로 나와 있는 행정구역 아래에는 리라고 하는 단위가 있잖아요. 리라고 하는 단위에 있어서는 두 자릿수의 코드를 이용하고요. 도시지역은 리라고 하는 단위가 없기 때문에 그냥 영영으로 처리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시에 해당하기 때문에 순천시는 영영으로 집어 들어가는 거예요. 이걸 통해서 도시지역인지 아니면은 도시지역이 아닌지 구분할 수도 있겠고요. 이것은 무엇, 빨간 글자는 무엇이냐? 필지 구분인데요. 으악! 날아갔네? 이게 가끔 이러더라고. 상관없습니다. 아까 이라고 하는 게 무엇이었나? 이거는 아까 이라고 하는 게 무엇이었냐? 이거는 그거예요. 필지 종류. 어떤 종류냐면 이게 일이면요. 제 기억에 아마 일과 이가 있는데 음, 간만에 보니까 자, 바로 생각이 잘 안 나네. 잠깐만요. 지적도 켜고 이렇게 딱 들어가서 네, 임야를 선택해보죠. 선택됐죠? Select 누르면 예, 그 자리에 이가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옆에 지원 자세히 보시면 산이라고 돼 있어요. 삼 번지로 돼 있죠? 이걸 통해서 여러분 뭐 눈치 빠르신 분은 짐작을 하셨겠지만 이, 그 자릿수가 이제 이로 돼 있으면요, 임야를 뜻합니다. 그러니까 그 자릿수에 있어서 이게 필지 구분인데 이로 돼 있으면은 임야고요. 삼 번지 보통 임야인 거고 삼 번지를 뜻하고요. 이게 일로 나와 있으면 그냥 일반 번, 일반이에요. 일반 번지. 그러니까 이로 나와 있으면 십중 팔구 다 임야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목 또한 산번지랑 일반 번지를 따로 구분합니다. 간혹가다 다른 게 있긴 한데 절대적으로 없어요. 뭐 볼트라든지 뭐 이런 게 있긴 있는데 그런 거는 정말 볼 일도 없고 하기 때문에 일단 따로 설명 안 할게요. 혼동되기만 하니까. 그 다음에 이어진 여덟 자리는 뭐냐? 봅시다. <clears throat> 여기에선 공사일삼 공공공일에서 좀 눈치 빠른 분은 짐작을 하셨겠지만 바로 그거예요. 본번과 부번입니다. 공사일삼 공공공일이 뜻한 번은 사백십삼 다시 일 번지예요. 그러니까 이게 본번이고 이게 부번이죠. 번지수를 이렇게 파악을 하는 거고요. 밑에 건 사백십삼 다시 이니까 이 번지겠죠? 네, 그렇게 해서 파악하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이게 주소랑 일 대일 매치가 되는 코드라는 거예요. 그런 이유로. 네, 네 개씩 나눠서 읽는 거죠. 예, 일단 여기까지 KLIS에 관한 개략적인 설명을 끝마쳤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이만 지금 이 녹음은, 이 녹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